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곳은 바로 대만의 가오슝 건우 형 응원하러 이렇게 또 경기를 오게 됐습니다. 또 우리 대만의 스타죠. 또 이제 박지민 프로와 이렇게 같은 비행기로 같이 오게 됐습니다. 어, 장남배가 이렇게 오도록 했습니다.
진짜 남매인 줄 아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맞아.
아, 그니까요.
아니, 해명을 해주셔야지.
네?
그니까요 하면.
<laughs> 이남매. <laughs>
근데 그런 질문이 많은 게 닮았나요?
저는 기분이 좋은데 기분이 약간 나쁠 수도 있어요.
아, 영광이죠, 영광이죠.
<laughs>
지민 씨는 어떻게 오셨어요?
저도 프로분들이랑 같이 팬미팅 하는 거 참석해야 돼가지고 왔어요.
뜻깊은 시간 어, 만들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건우 형 파이팅! 네, 지금 우리 팀 같이.
활력 울전. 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드디어 건우 형과 상봉했습니다, 여러분.
올림 여러분들. 재훈이가 작년에 대만에서 또 출전을 땄기 때문에 후회 없이 한번 무대에 올라가서 좋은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이팅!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우리 대만에서 함께 만났던 핫도그킹. 아! 와! 내 운동하는 짐으로 초대해서 진짜 더 세게 한번 같이 운동하자.
Okay, no problem.
물론 이번에 이일이에 이제 이렇게 출전을 하게 되는데 어때 좀 컨디션은 좀 어떤지?
Best of the best.
어, best of best라고 합니다. <laughs> 선수 개인으로서의 그런 어떤 결과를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선수도 아닌데 여기서.
아, 또 특별히 자리를 마련해줬다고 해가지고.
부끄러워요.
여러분 마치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나이스.
<laughs>
이제, 이제, 이제 어디 가야 되죠?
배고파요.
얼른 들어가서 좀 정리정돈 좀 하고 휴식을 빨리 하도록 하도록 다시 휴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혀가 꼬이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laughs> 대만 이틀 차고 재훈이 오빠가 하루 종일 대만에서 팬미팅을 하고 있어서 제가 오늘의 채널을 뺏어갈 예정이에요. <laughs> 그리고 지금 비키니 프로쇼를 하고 있어가지고 일단 빨리 가서 관람해보겠습니다.
오늘 응원하는 선수 있으세요?
어, 한국 선수들 응원합니다. 화이팅!
누구?
어, 한국 선수들 다 응원합니다. <laughs>
어우, 이제 왔어? <laughs> 끝났습니다. 진짜로 생각보다 많은 정말 대만 분들이 진짜 저희 FREEDOM 부스 찾아주셔가지고 정신없이 사인을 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정말 뜻깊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진짜로.
아니 줄을 여기까지 놨어가지고 지금 어? 뉴테프스 장사 안 되게 말이야. 남의 저기 장사 방해하고 말이야.
아무튼 장사 방해해서 죄송하고 그런 의도는 아니었는데 어 이제 좀 있으면은 건우 형이 이제 시합에 올라가요. 보러 백스테이지 가가지고 좀 도와드리고 이렇게 무대에 올라가시는 거 보고서 좋은 결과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건우 형 준비는 끝나셨고 어, 준비하신 거 무대에서 다 보여드려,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관객석으로 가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이제 건우 형 시합 마치고 이제 전 수도에 이제 돌아왔는데요. 이제 건우 형 긴 시즌 준비하시느라 너무 고생하셨다라는 말 드리고 싶고, 대만 프로쇼 너무 멋진 무대였고 거기 참여해주신 모든 선수분들 너무 축하드리면서 어, 저는 내일 어, 한국으로 돌아가는데 그 전에 이제 운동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운동 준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등 운동할 예정이고, 장 승갱장이라고 중국에서 오신 분이 있는데 저희 승갱장님하고 오늘 내일 같이 한번 어, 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 한번 어, 출전하시는 우리 한국 선수분들 진심으로 응원했고 진짜 좋은 무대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원래 중국에서 그 승갱장이라고 게스트를 한 분을 모셨었는데 일신상의 이유로 이거 못 오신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어, 그렇다고 해서 음, 저의 그 돌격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laughs> 정, 절대 쓸쓸하지 않고 거기 그 저기 자 저기 중국에서 오신 그 승갱장님, 음, 자, 나중에 한국으로 한번 초청하겠습니다. 아, 바로 삼형제 먹어주고 공항 가야 되는 시간까지 그게 많지가 않아서 빠르게 빠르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럴 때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운동 시간을 조금 줄이더라도 어, 워밍업에 좀 신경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마음은 급한 건 알겠는데 십 분 더 하려다가 열 달을 쉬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항상 스트레칭에 신경을 쓰셔가지고 부상을 방지하는 어, 우리 여러분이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곳은 대만의 피트니스 팩토리. 그래서 대만 여행 오실 분들 있으면 피트니스 팩토리가 되게 체인점도 많고 어, 기구도 좋고 그래요. 그래서 이곳으로 방문하시면 좋지 않을까. 어, 요즘에 첫 번째 운동을 항상 스프레이, straight arm pulldown 많이 해주는데 좀 이게 원정 운동을 와서도 항상 좀 비슷한 루틴으로 유지를 해주려고 하는 편입니다.
새로운 운동기구나 이런 거 써보고 싶으면 어떡해?
그럴 땐 안 참으시면 됩니다. 어차피 머신은 사실 그런 부상의 위험도나 이런 게 낮기 때문에. 근데 이제 좀 팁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써보지 않는 머신들은 어, 처음부터 무게를 높게 설정하는 것보다는 낮은 무게에서 그 머신이 어떠한 자극을 주는지 먼저 어, 내가 인지하고 파악한 상태에서 들어가시는 게 어, 좀 팁이 될 수 있겠습니다. 또 이 진팔공 하로가 나이스하거든. 위에서 이 딱 걸어주는 무게가 약간 무거워져요.
음.
그래서 이 견갑이 싹 뽑히는 그 느낌이 좋은 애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웜업으로 이제 빈봉. 저도 이제 이거 완전 익숙하지 않은 머신이기 때문에.
어, 무겁다. 여러분, 제가 말이 없어졌죠? 어, 이제 시간이 없, 없음을 제 몸이 직감을 한 겁니다. <laughs> 어, 제 개인적으로 평소 하던 것보다 되게 짧지만 좀 자극을 주는 데 성공적이었던 것 같고, 어, 남은 시간 어, 유산소 살짝 해주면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귀국해서 또 운동하실 거죠?
어, 하고는 싶어요. 근데 이제 너무 늦게 도착하거나 어, 상황을 봐서 못하는 상황이라면 어, 회복에 좀 초점을 많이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거 장난 아니네요. 천국이랑 저리 가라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맨날 하던 유산소의 종류가 있을 거 아니에요? 트레드밀이나 자전거나 계단이나 있을 텐데, 사람의 신체라는 게 맨날 똑같은 방식으로만 유산소를 하게 되면 그 에너지를 쓰는데 굉장히 효율적으로 몸이 변해요. 그러니까 똑같은 시간 똑같은 강도로 타더라도 에너지 소모가 옛날보다 더 적어지는 거죠. 그래서 가끔은 종목을 바꿔서 해주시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사람이 안 하던 걸 하면 더 힘들어요.